만남 J를 보내며. 홍은숙. 어느 날인가 우연히 내게 오신 그대는 샘물처럼 맑고 차갑게 오셨습니다. 맑고 깨끗한 영혼으로 그대는 어두운 내 삶의 그늘을 거두어 주셨습니다. 약속도 없이 커다란 사랑으로 다가오신 그대여, 당신의 크나큰 사랑으로 저의 보잘것없던 미소가, 다듬어지지 않은 언어가, 상처받기 쉬운 마음이 파랗게 자라나는 기쁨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여리디 여린 저의 숨결이 힘찬 생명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그대의 영혼과 영혼에 우리의 사랑을 만나게 하신 당신의 축복, 이 작은 가슴 터질 듯 합니다.